오늘 말씀은 피스메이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깊은 산 오솔길 옆에 작은 연못에 예쁜 붕어 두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싸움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이 두 마리의 붕어는 서로 물고 뜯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결국 한 마리가 안타깝게도 죽었습니다. 그래서 물 위에 둥둥 떠다녀요. 점점 몸이 썩어갑니다. 연못의 물이 부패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또 작은 연못이다 보니까 그래 됩니다. 결국 살아남았던 이 붕어는 혼자 잘 살 줄 알았는데 썩은 물을 먹고 그도 곧 죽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서로 물고 뜯으면 피차 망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요, 전쟁을 가장 많이 겪었던 그런 나라죠. 그래서 그들의 소원은 평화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만날 때마다 인사를 해요. 평화를 의미하는 이 단어, 뭐죠? 샬롬입니다. 샬롬의 인사를 나눕니다. 이 샬롬은 헬라어로 에이레네인데 영어로는 피스입니다. 화평을 이루고 사는 것이야말로 정말 세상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정에서도 평화가 있고, 나라에서도 평화가 있고, 직장에서 평화가 있고, 교회에서 평화가 있고, 우리가 있는 그 모든 곳에 평화가 있다면 정말로 그것은 복받은 일이죠. 그런데 인류의 조상 가인과 아벨 이래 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문명 이야기의 저자인 듀랜드 연구에 의하면 지난 인류 역사 3500년 중에서 전쟁이 없던 기간은 불과 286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곧 인류 역사의 92%는 전쟁의 역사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왜 전쟁을 할 수밖에 없었느냐고 물으면 그들의 한결같은 대답은요, 뭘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했다고 말하는 거죠. 지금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무엇을 위해서요? 평화를 위해서 그들은 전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모순된 인간의 모습인지 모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전쟁을 싫어하고 전쟁이 없어지기를 갈망하는데도 왜 그렇게 전쟁이 사라지지 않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요, 어떤 큰 어떤 국가 간의 범주를 떠나서 우리의 어떤 작은 삶의 테두리 안에서 생각해 보면은 우리는 그 이유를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손해를 보더라도요, 우리 안에서 분노가 확 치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내가 손해를 보면 그거는 안 되는 일이지, 이건 잘못된 일이야, 부당한 일이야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반대로 내가 누군가에게 손해를 어쩌다 보니까 입혔어요. 상처를 어쩌다 보니까 주었습니다. 내가 분명히 잘못한 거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잘못을 시인하면서 미안하다고 하는 사람들보다는 그건 내가 잘못한 게 아니라 이런 원인을 제공한 그 사람이 잘못된 거야 라고 하면서 또 분노를 하고 따지고 들죠. 자기가 잘못했는데도 말이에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내 권리를 찾기 위해서 우리는 싸우는 거예요. 예. 손해본 것을 되찾기 위해서 또 싸우는 겁니다. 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싸우지요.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싸우는 것 너무 큰 일입니다. 그런데요, 잘 들여다보십시오. 전쟁의 역사갑니다. 온통 세계는 지금 전쟁하고 있어요. 가진 자와 못 가진 자가 싸우고 있고요. 사용자와 노동자가 싸우고 있습니다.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싸우고 있어요. 남성과 여성이 싸우고 있습니다. 부부 간에도 싸우고 있어요. 부모와 자식 간에 싸우고 있습니다. 형제들 간에 싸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가정마다 정말 이혼이 늘어나고 정말 가정 안에서 있을 수 없는 불행한 일들이 참 많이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심지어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할 교회에서조차도 서로 싸우는 경우가 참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이민교회의 대부분이 다 이 싸움으로 인한 분열로 개척이 된 교회가 저는 대부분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캐나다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아르헨티나는 그래요. 하나의 교회가 세워졌는데 거기 안에 네 분이 일어나서 또 두 개의 교회가 세워지고 또 네 분이 일어나 또 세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르헨티나의 한인 교회들이 많이 생기게 되어졌습니다. 이걸 긍정으로 봐야 되나 부정으로 봐야 되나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교회 안에서조차도 그렇게 싸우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로를 미워하고 사탄으로 여기고 적대시하는 이런 일들이 참 얼마나 많습니까? 이렇게 개인적인 싸움이든요, 국가 간의 전쟁이든 간에 모든 싸움은 나에게 주어진 것에 만족하지 못한 어떤 인간의 욕심과 이기심이 만들어낸 인류의 비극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다툼과 싸움과 전쟁의 그 현상들이 마지막 시대에는 더더욱 극심해질 것을 성경에는 예언해 놓고 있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말세는 사랑이 식어서 서로 미워하고 서로 잡아주고 서로 싸우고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데 정말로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날은 뉴스 보는 게 참 긴장스럽습니다. 중국의 팽창도 긴장스럽고 미국과 러시아의 갈등도 긴장스럽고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모르는 북한의 핵도 긴장스럽고 모든 것이 다 긴장스러운 거예요. 정말 좀 사이좋게 살면 얼마나 좋습니까? 자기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면서 그냥 감사하면서 살면은 좋잖아요. 많이 갖는다고 그래서 땅덩어리를 넓힌다고 그래서 그게 더 좋은 건가요? 아니잖아요. 그냥 있는 것에 감사하며 살면 되는데 왜들 그렇게 싸우는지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이 싸움의 원인은 우리 속에 있는 욕심과 이기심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욕심과 이기심을 부추기는 그런 존재들이 있어요. 싸움을 부추기고요, 욕심을 부추기는 그런 존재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화평하지 못하게 하는 더 큰 존재가 있어요. 그게 누굴까요? 두 글자. 그게 누굴까요? 누굴까요? 정식이는 아니고 <laughs> 사탄이죠. 하나님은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으니까 얼마나 선하고 지혜롭고 얼마나 사랑스럽고 얼마나 좋았을까 참 상상이 갑니다. 하나님과 또 아담과 하와 이 사이에 정말로 친밀하고 화목한 이런 관계가 형성이 됐을 것 같아요. 그럴 뿐만 아니라 아담과 하와 부부도 얼마나 알콩달콩 그냥 이렇게 재밌게 살았겠습니까? 사랑으로 결속된 그런 공동체였을 겁니다. 아담은 하와를 처음 대면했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내 뼈구나, 내 살이구나. 성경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이건 뭐예요? 야, 내 뼈고 내 살이구나, 나 자신이구나, 나의 분신이구나 라고 하면서 정말 소중히 여겼던 겁니다. 정말로 두 사람은 한 몸같이 친밀한 관계였죠. 그런데 마귀가 이 하와를 꾀어서 선악과를 따먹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반역하게 해요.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와는요, 뱀이 쳐놓은 이 올무에 걸려들고 맙니다. 걸려들어요? 뱀이 여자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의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뱀이 그냥 이렇게 거짓 확신을 주는데 뭐라고 그래요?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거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돼서 선악을 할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래가지고 너희들을 더러 못 먹게 한 거야. 이 바보들아, 그거 몰랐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뱀의 말을 들은 하와가 그 나무를 보니까 어떻게 보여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아주 탐스러운 그런 나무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도 그냥 확 따먹고, 참 얼마나 착한지 몰라요. 하와가 남편에게도 같이 주네. 나눠 먹잖아요. 우리 아내 같아. 우리 아내는요 진짜 착해요. 꼭 주면은, 저는요 사과 하나가 있으면 제가 다 먹거든요. 근데 꼭 오면 반 딱 잘라가지고 그 반 남겨놓고 이제 반만 먹습니다. 항상 그래. 모든 음식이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싫어하는 음식도 꼭 그렇게 하더라고요. 저는 그 꼭 알면서 그것도 꼭 우리는 항상 똑같이 나눠 먹어야 돼 하면서 반을 딱 나눠가지고 딱 떼놓는데, 아, 이건 다 먹어도 괜찮아. <laughs> 이거는 다른 건 뭐 몰라도 이런 건 다 먹어도 괜찮아 얘기를 하지만 변함이 없더라고요. 이 하와도 참 마음이 착했어. 예. 그래가지고 자기만 혼자 먹지. 그러면 또 남편에게도 주네. 남편도 먹었어요. 결국 하나님과의 화평을 깨뜨리는 마귀의 작전은 완전히 대성공을 하고 말았지요. 하지만 뱀의 말을 들은 이 아담과 하와의 결과는요, 너무나도 비참했습니다. 맨 먼저 하나님과의 불화가 이루어지게 되어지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뵙기가 너무나 두려워서 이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하고 그리고 동산 나무 사이에 숨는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단절이 이루어지게 되어진 거죠. 그리고 부부 사이에 이제 갈등이 시작되게 되어진 겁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이렇게 질문하세요. 내가 너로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실과를 네가 먹었느냐? 라고 말씀하시니까 아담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실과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기에는요, 야, 이게 얼마나 이 아담이 말을 잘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이 안 주셨으면, 이거 하나님 책임도 있어요. 하나님이 안 주셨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나님 주셔가지고 하신 그 여자 때문이에요. 나 잘못 없어요. 나 잘못 없어요. 하나님 잘못이고 이 여자 잘못이에요. 라고 하면서 책임 회피를 하는 거죠.
범죄하기 전에 아담은 이 하와를 보고 뭐라고 그랬어요? 내 살 중에, 내 뼈 중에 뼈, 내 살 중에 살이로다 라고 하면서 감탄하면서 이 하와를 맞이했거든요. 그렇게 참 사랑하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그 하와에 대해서 몇 인칭을 쓰고 있냐면 여자 그가, 마치 남 얘기하는 거예요. 남 얘기하는 겁니다. 남 얘기. 여자 그가 주워가지고 먹었어요 하면서 3인칭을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는 두 사람이 한 몸이 아니라 이제 뭐가 돼버린 거예요? 남이 되어져 버린 겁니다. 이처럼 마귀는요, 화평을 깨는 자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이 싸움이, 이 세상에 싸움이 가득한 이유는요, 이 사람들이 마귀의 계략에 넘어간 결과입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자, 여러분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이 아버지가 마귀가 맞나요? 아니잖아요. 마귀 아닙니다. 마귀가 자식을 낳아가지고 이 바리새인이 태어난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의 부모는 분명히 유대인이고 뭐 바리새인들이었을 가능성도 크죠. 예. 그런데 이들이 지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라고 하는 얘기는 이 사람들의 아버지가 진짜 마귀란 얘기가 아닙니다. 마귀에게 조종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얘기죠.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러니까 마귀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마귀의 욕심대로 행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온갖 전쟁을 일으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는 처음부터 싸워가지고 뭐 한 사람이에요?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사람들이 마귀의 꾀에 넘어간 결과 마귀가 넣어주는 온갖 악한 생각에 사로잡혀서 이 세상이 이처럼 다툼으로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악한 일의 그 배후에 역사하는 이 마귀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대적하여야 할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나에게 악을 행하는 어떤 그 사람을 미워할 것이 아니라 그 배후에 역사하고 있는 누구? 마귀를 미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어요. 이 마지막 때에 사탄 마귀는요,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고 있는데 이 삼키는 것을 어떻게 삼키느냐? 그냥 인육을 먹듯이 먹는 게 아니에요. 마귀는 사람들의 생각을 사로잡아서 삼켜버리는 겁니다. 그 생각에 마귀의 생각을 집어넣어서 삼켜버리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에 사탄 마귀는 최후의 발악을 하고 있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마귀를 대적해야 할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마귀 유혹에, 미혹에 넘어가서 하나님과 또 사람과 이 자연과 이 깨진, 다 깨져버린 이 관계들을 화평으로 회복할 수 있을까? 하나님은 회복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구약시대에는 동물의 피제사를 통해서 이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해주셨죠. 이스라엘 자손들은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성막으로 갔습니다. 그러면 제사장이 그 사람을 위해서 그 사람은 먼저 그 양이나 염소 위에 손을 얹어요. 안수하는 거예요. 죄를 또 넘기는 겁니다. 그러면 또 넘김 받은 그 짐승은 제사장이 잡아서 피를 쏟고 그리고 번제단에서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지게 되어지죠. 이때 이 사람의 그 죄를 용서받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후에 어떤 제사가 있게 되어지느냐면 화목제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 드린 그 제물을 가지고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제물을 올려드린 후에 그 제물은 함께 나눠 먹었어요. 함께 백성들이 나눠 먹으면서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신 것에 대해서 대한 그 기쁨을 함께 나누었다. 화목해 된 그 기쁨을 함께 음식을 먹으며 나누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구약의 제사는 굉장히 불완전했습니다. 하나님과 화평이 이루어졌다 할지라도 그것은 일시적이고 이례적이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동물의 피가 우리의 죄를 완전하게 영원히 대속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왜 그러느냐? 그거는 생명의 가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짐승의 생명의 가치는 인간의 생명의 가치에 비하면 이루 말할 것 없이 보잘것없어요. 이거 짐승 하나, 짐승 수천 마리를 갖다 놓는다 할지라도 여러분의 생명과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더 큽니다, 여러분의 생명의 가치가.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그런 짐승 제사로 말미암는 이 속죄는 일회성이고 일시적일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동물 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 흘림의 모형이었습니다. 2000년 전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게 하셨죠. 그리고 그 흠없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제사를 통해서 완전한 영원한 제사를 단번에 드리게 하셨어요. 이건 왜 이것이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의 가치는 모든 인류의 생명의 가치와 비교해 볼 때 이루 말할 수 없이 큰 겁니다. 모든 인류의 생명의 가치를 다 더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의 가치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속죄를 이룰 수 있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그 십자가 아래 나오는 사람들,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던 거예요. 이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는 자, 이런 사람들은 영원한 화평을 이룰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죠. 첫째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룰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됐던 우리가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 이제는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가 있게 되어졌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는 이제 담대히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서 기도드릴 수 있어요. 이제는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때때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얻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장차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복된 특권을 얻게 되어졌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마음의 화평을 회복해 주셨어요. 한마디로 우리의 마음에 평화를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이 세상이 빼앗아갈 수 없는 그 평안과 기쁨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얻게 되어졌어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가 이 평안을 누리기 전에는요, 예수님이 붙잡히시는 그 순간에 죽음에 대한 공포와 그 두려움 때문에 도망가 버렸던 사람이에요. 그러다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는 참 이런 비참한 상황에까지 이르게 됐지요. 그런데 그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구원받고 성령받고 변화의 새 사람 되어지고 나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져 버렸어요. 그 마음에 세상에 빼앗을 수 없는 평화와 기쁨을 가진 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날은 좀 잡혔습니다. 열심히 복음 전하다가 헤롯 왕에게 붙잡혔어요. 그래가지고 다음날 처형이 예정돼 있거든요. 다음날 이제 베드로를 죽이려고 그래요.
그런데 그 감옥에 갇혀서도 옆에서 그냥 툭툭 건드려가지고 깨워야 될 정도로 깊은 잠을 잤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한번 싸우고 나면은 잠이 잘 오시나요? 잠 잘 안 오잖아요. 머릿속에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이 생각이 그냥 계속해서 잠을 절대 잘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내일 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내일, 내일, 내일 죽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날 잠이 오겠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얼마나 깊이 잠이 들었는지, 옆에서 깨워야 될 정도로 깊이 평안히 잠을 잘 수가 있었던 겁니다. 참 베드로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평안, 그 평안은 죽음도 초월하는 그러한 평안이었던 거예요. 이 죽음을 초월한 그 마음의 평안, 세상에 빼앗을 수 없는 그 평안을 가졌던 이 베드로가 나중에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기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평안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는 세 번째로 사람들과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과 화평하게 되니까 내 마음이 화평하게 되고 내 마음이 평화가 있고, 그리고 내 마음이 평안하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 앞에서도 평화로운 사람이 될 수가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평화롭게 하는 이러한 사람이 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은 목사님의 그 두 아들인 그 동인과 동신이 여순 반란 사건 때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살해를 당했습니다. 그 후에 국군이 들어와서 치안을 확보하고 동인 동신을 죽인 안재선이라는 청년을 체포를 하게 되는데, 이 청년이 군사법원에 넘겨졌어요. 그리고 사형 판결이 내려지게 됩니다. 그때 손양원 목사님은 이 군 관계자를 찾아다니면서 안재선을 용서해달라고, 자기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인데 그 사람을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호소를 하는 겁니다. 당국자들이 이 손 목사님의 이 진심에 너무 감동을 하는 거예요. 참 너무 감동스러워서 이 안재선을 석방시켜서 이 손 목사님한테 인계를 해 줬습니다. 그러자 이 손 목사님은 이 사람을 자기 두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양 아들로 삼아서 평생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목사님이 되셨어요. 이렇게 화평을 얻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화평케 하는 그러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화평케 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될까요? 전도해야 돼요. 인간의 참된 평화는요, 어디서 오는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그 안에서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때 비로소 평화가 오게 되어지는 겁니다. 십자가는요, 온 인류를 하나가 되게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화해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들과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를 화해시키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화해시키고, 종족과 종족 사이를 화해시키고, 이런 십자가는 인간과 하나님 사이에 막힌 담을 헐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막힌 담도 다 헐어버리는 화목의 유일한 길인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났으며 우리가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무슨 직분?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누구에게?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화평케 하는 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진정 이 세계의 평화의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힘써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우리는요, 선을 행해야 돼요. 이를 통해서 우리는 화목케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경에는 화평케 하는 여러 가지 방안을 말씀해 주셨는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악을 악으로 갚는다면요, 결국은 악순환이 반복될 뿐인 거예요. 결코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을 끊을 방법은요, 바로 선으로 대주는 겁니다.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에게도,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 다음 장 17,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가 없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네 원수가 졸거든 뭐하고? 목마르거든 뭐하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선으로 악을 이기라. 나에게 악을 행한 사람에게 보복하지 말고 도리어 선하게 대해주는 것이 사실은 어려운 일입니다. 감정을 가진 우리가 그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보다 더 악을 이기는 최선의 방법은 없습니다.
우리가 악을 선으로 갚을 때 악한 자들이 진심으로 뉘우치고 새 사람으로 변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화평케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직장이 그 불화가 사라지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이루어지고, 또 가정마다 화목한 사랑의 보금자리가 이루어지고, 또 교회가 사랑과 평화가 넘치는 그런 적극 선을 행하는 화평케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때 우리는 이 세상으로부터 어떤 인정을 받느냐? 야, 하나님의 아들들이구나 라고 하는 인정을 받게 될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여기서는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내라고 하지 않아요. 뭐라고 그래요? 일컬음을 받는다는 겁니다. 곧 타인에 의해서 그렇게 인정을 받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나에게 진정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표시가 있습니까? 남들이 나를 볼 때 정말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하는 증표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화평케 하는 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화평케 하는 자는 피스메이커이지만 불화케 하는 자는 무슨 메이커예요? 무슨 메이커예요? 트러블 메이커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화평케 하는 자로 행동하고 있는가? 아니면 불화를 조장하고 있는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자기 자신을 깊이 살펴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전도와 선행을 통해서 피스메이커 역할을 감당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